제네시스 투명 코팅 시공 전 모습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GV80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앞바퀴 안쪽 부분입니다. 여기 검정색으로 보이는 것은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여기 하얀 빛으로 보이는 것은 페인트를 칠하지 않았고, 여기 노란색 이것은 부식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아직 하얀 빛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곳에 물방울이 닿아버리면 바로 부식이 날 수밖에 없죠. 여기 앞쪽 멤버 있는 부분인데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페인트가 조금씩 까져 있습니다. 여기 한 군데만 까져 있는 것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다 페인트가 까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조수석 부분이죠. 여긴 페인트 칠했습니다. 여긴 페인트 칠하지 않아서 부식이 발생이 되었죠. 이쪽 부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상태 같은 경우는 안전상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지나도 사실상 안전상에는 문제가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하지만 신차가 녹이 나서 출고가 되는 것은 무조건 잘못이고요. 이런 곳에 방청 작업을 하지 않으면 부품 전체에 부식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염화칼슘 사용량이 많은 지역이거나 고속도로 운행이 많은 차량, 바닷가 주변 차량, 이런 차량은 신차 출고를 하게 되면 반드시 이런 곳에 방청 작업이 필요하죠. 그럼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 멤버 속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 왁스를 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앞바퀴 안쪽 부분이고요. 볼트나 너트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앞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 제네시스 언더코팅 비중을 보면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의 목적은 자동차 부식 방지가 목적이 아니고요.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 흡수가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닥면 쪽을 이렇게 보면 언더코팅은 이렇게 군데군데 되어 있습니다. 부식 방지가 목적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바닥 겉면보다도 바닥 속면의 녹방지가 훨씬 더 중요한데요. 이런 홀 안쪽은 사실상 0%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언더코팅 되어서 나온다 라고 말한 것은 모두 거짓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투명 코팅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로펠러 샤프트에 코팅을 해도 주행 중 떨거나 이런 거 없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등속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죠. 주행 중 떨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여기는 뒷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보면 여기 전기장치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커넥터 부분 모두 전기장치 있는 부분이죠. 이쪽도 마찬가지죠. 전기장치 커넥터. 이런 곳에 고압 하부 세차를 하다 보면 전기적인 문제는 언제든지 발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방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방수 능력은 떨어지고요. 떨어진 상태에서 자꾸 고압 하부 세차를 하다 보면 전기적인 문제 언제든지 발생이 될 수밖에 없죠. 이곳은 그대로 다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빗물은 막을 수 있습니다. 생활 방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막을 수 있죠. 하지만 고압 하부 세차는 전혀 다른 문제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전기장치에 물을 뿌려서 차량 관리를 한다, 이 말 자체는 상식상으로도 맞지 않습니다. 이쪽 부분 마찬가지죠. 그대로 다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 전기장치 되어 있죠. 투명 코팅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하부 면적 100%를 코팅할 수 있습니다. 겉면, 속면, 전기장치, 센서 모두 코팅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사실상 염화칼슘이 묻어도 하부 세차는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코팅나라 보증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주행 중 사고나 부품 교환, 바닥 긁힘 10년 동안은 무상 시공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